감독님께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부터 이제 왼쪽으로 각자 돌아가시, 돌아가면서 이천이십이 엘오엘 월드 챔피언십에 출전하게 된 각오, 포부, 목표 등에 대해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 월즈 챔피언십 진출해서 너무 좋고 음, 올해 한 번도 못 이긴 T1 젠지를 꼭 이기고 싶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허수 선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선발전으로 어렵게 따낸, 기, 아, <clears throat> 따낸 기회인 만큼 어, 더 열심히 간절하게 해서 좋은 성적 보여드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첫 월즈 진출해서 정말 기분 좋은데 좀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또 월즈 좋은 형들 감독 코치님들이랑 가게 됐는데 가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너구리 선수부터 이렇게 오겠습니다.
어, 월즈 가서 강력한 팀들하고 맞붙는 게 기대되고 재밌는 경기 많이 하고 싶습니다.
어, 월즈 가서 엄청 열심히 해서 꼭 좋은 성적 내고 싶습니다.
어, 월즈 가서 조에 있는 지투랑 징동 꼭 이기고 싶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기자님들께 어, 질문 기회 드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포목스 박상진 기자고요. 양대인 감독님한테 질문이 있는데 그 롤드컵 각오 밝히시는데 T1 젠지를 꺾겠다는 얘기를 하셔서 굉장히 강렬했어요. 롤드컵 다른 팀보다는 T1 젠지만 넘으면은 담원이 다시 롤드, 월드 챔피언십 우승이 가능하다는 의미인지가 좀 궁금합니다.
어, 다른 의미보단 이 월즈 그 시스템이 십육 강 이후에 어차피 한국 팀과 붙을 확률이 되게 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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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을 거로 생각해서, 저, 죄송합니다. 눈, 눈 아파가지고. 어, 높을 거로 생각해서 그것도 있고, 그리고 올 한 해 동안 결국 이제 중국 팀이든 유럽 팀이든 미국 팀 안 해봤지만 일단 T1 젠지를 꼭 이기고 싶어서 그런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좀 더 높은 스테이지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엘씨케이 팀들 대상으로 이기고 싶다는 말씀을 전해주셨고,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질문이 없으시면 네. 박상민 기자님.
저는 쇼메이커 선수한테 다 좀 질문이 있는데 디케이가 아무래도 서머 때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만 않았어요. 근데 어느 정도 휴식 시간도 가졌고 다시 월드 챔피언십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 기회, 좋은 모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 컨디션 관리는 잘 되고 있고 좀 경기력을 기대해도 되는 상황인지가 궁금합니다.
잘 하고 있고요. 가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네.
네, 그 디스이즈 게임 김승주 기자입니다. 그 양대인 감독님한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그 패치가 적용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어, 챔피언들의 티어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른 인터뷰를 보니 쇼메이커 선수의 그 담원기아는 어, 새로운 챔피언에 좀 열려 있고 실제로도 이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했는데 어, 이번 패치가 좀 이제 담원기아에게 있어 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그 중간에 패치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새로운 챔피언이요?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래요?
아, 담원기아가 이제 좀 다른 인터뷰에서 쇼메이커 선수가 이제 좀 새로운 챔피언에게 다 열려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패치에서 이제 챔피언 티어 변동이 있었는데 어, 이게 담원기아에게 좀 호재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어, 사실 하루밖에 안 돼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하루밖에 안 돼서 이제 막 해보고 있고, 어, 그런데 어떤 패치 변화도 중요하지만 그냥 팀, 팀워크 잘 다져서 뭐 패치 변화는 당연히 저희가 열심히 분석해서 잘 해내고 팀워크가 좋아서 이제 한타를 잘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분 어, 손 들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쿠키뉴스 문대찬 기자입니다. 저는 캐년 선수에게 질문드리겠습니다. 담원기아가 사 년 연속으로 이제 롤드컵 진출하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혹시 뭐 이번 롤드컵에서는 조금 다른 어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할 예정인지, 아니면 좀 이전의 롤드컵과 비교했을 때 좀 이번 롤드컵 출전은 어떤 의미가 어 캐년 선수 그리고 담원기아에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다른 마음가짐은 딱히 아직 없고요. 그냥 어, 사 년 연속 해왔던 것처럼 음, 그냥 열심히 하고 좀 팀합 잘 맞추면서 어, 꼭 우승에 꼭 도달하고 싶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코리아에서 e스포츠 강지혜 기자입니다. 캐니언 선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조별 스테이지에서 징동 게이밍을 만나게 되는데 뭐 에이피엘에서 정말 강팀일 뿐만이 아니라 우승도 했고 특히 상체에 힘을 많이 주고 상체 게임을 잘하는 팀이라는 평가들이 있습니다. 특히 카나비 선수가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징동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 그리고 카나비 선수에 대한 어, 같은 정글러로서 평가도 부탁드립니다.
어, 징동을 보면 일단 라이너들도 다 좀 단단하게 잘 하고 게임 포커스라던가 좀 팀합도 엄청 잘 맞아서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카나비 선수를 보면 뭐 한타라던가 좀 개인 뭐 그런 좀 다양한 면에서 엄청 날카로운 부분이 정말 많다고 생각해서 어, 경기 보면서 네, 어, 배우는 것도 많고 네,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 네. 손 다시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 네.
예, 게임동아 조영준 기자입니다. 저 감독님에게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좀 이제 롤드컵 추첨을 할 때 그 징동과 지투가 관련됐을 때 좀 많이 커뮤니티가 좀 뜨거웠거든요. 하필이면 이 팀이 두 팀이 이제 그 담원기아한테 걸리냐 뭐 이런 반응이 많았는데 처음 이제 이 조에 배정되셨을 때 좀 느낌이 어떠셨는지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음, 징동, 징동 게이밍이랑 이십 년도 때도 같은 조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징동과 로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쵸? 어, 그래서 그때도 사실 저희가 일 시드로 진출했는데도 조를 받았을 때 막 허허허허 이제 하면서 있었는데, 그래서 올해도 차라리 조별을 좀 힘들게 진행하더라도 어차피 조별에서 만난 팀과는 이제 상위 라운드에서는 만나지 않는다고 알고 있어요. 결승 갈 때까지. 그래서 사실 그 점을 그냥 또 긍정적으로 받아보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당장은 힘들 수 있지만 먼 미래를 생각하면 오히려 나을 수 있는 조 대진이다라는 말씀이셨고, 또 질문 있으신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 없. 네네, 강재희 기자님. 아, 네네.
네, 그 디스이즈게임 김성주 기자입니다. 그 제 질문 기회 감사합니다. 그 이제 어, 덕담 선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어, 다이나믹스 시절부터 덕담 선수를 봐왔는데 이제 이 부 리그에서 이제 롤드컵까지 오게 됐습니다. 어, 감회가 좀 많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 소가, 어, 각오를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뭔가 조금 많이 긴 여정이었는데 여기까지 오게 돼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좀 많이 험난할 것 같지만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라이즌 e스포츠 강지혜 기자입니다. 덕담 선수와 켈린 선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덕담 선수는 방금 어, 질문에 약간 험난할 것 같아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험난할 거거나 반대로 순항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조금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어, 켈린 선수한테는 이, 이번에 뭐 롤드컵 패치가 아직 완전히 뭐 파괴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bruiser, 뭐 탱커 서포터들이 뭐 주류를 이룰 거라는 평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켈린 선수는 이전에도 쓰레쉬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적이 많고 실제로 쓰레쉬가 이번에 버프를 받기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서포터의 입장에서 bottom meta에 대한 평가 좀 부탁드립니다.
어, 우선 저희가 엘씨케이 내에서 그렇게 막 엄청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진 않아서 롤드컵에서는 좀 많이 좋, 쉽지 않을 것 같았어서 그런 얘기를 했고, 근데 뭔가 느낌이 롤드컵 가면 잘할 것 같아서 그냥 잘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번에 쓰레쉬가 버프 당해 그 받았는데 일단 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사람들 플레이하는 거 보고 평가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쓰레쉬를 완전히 많이 한 게 아니어가지고 어, 좀 많이 하면서 평가하면서 메타 분석하면서 판단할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최승진 기자님.
더팩트 최승진인데 너구리 장하웅 선수에게 질문 드릴게요. 그 이번 롤드컵에서 인터 그 출국전 기자회견 내용을 들어보니까 중국을 가- 경쟁 국가로 이렇게 꼽는 경향이 많은데요. 중국 무대에서 활동을 하셨잖아요. 그 활동하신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 팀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각 리그마다 스타일이 있듯이 중국은 저희가 좀 잘 인지하고 있는 그 턴턴마다 날카롭게 하는 거랑 그리고 교환 잘하는 그런 날카로운 각들을 잘 보는 그런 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서울 김지현 기자입니다. 어, 양대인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서머 후반에 너구리 선수와 버더 선수를 계속 번갈아서 기용을 하셨는데 이번 변화된 패치에서는 두 선수를 어떻게 기용하실 예정인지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음, 잘 아직 생각하지 않았어요. 가서 일단 스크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엔 출국, 출국하고 나서 스크림 시간이 되게 짧을 것 같아요. 해외팀이랑 할 수 있는 스크림 시간이. 그래서 사실 어, 선수 기용보다는 거기에 더 많이 포커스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이. 여태까지 겪었던 월즈들은 좀 가서 그래도 한 이 주 정도는 연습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부분이 더 경계되고, 그리고 기용면은 저는 어쨌든 두 선수의 최고의 장점을 이끌어서 최대한 승률을 높게 만드는 게 감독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좀 그건 아직 하나도 정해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 다음에 질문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게임스데일리 이상민 기자입니다. 그 저는 캐니언 선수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오늘 외신에서 발표한 롤드컵 톱 파이브 정글러에 그 피넛 선수, 카나비 선수, 티안 선수, 오너 선수, 지에이지에 선수 이렇게 다섯 명 이름 올렸어요. 그 포함되지 못하셨는데 본인을 향한 해외 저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별로 아무 생각 없습니다.
네, 외신의 평가에 대해서는 크게 개의치 않는다는 캐니언 선수의 말씀이셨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게임툰 박현규 기자입니다. 그 이제 온라인 커뮤니티 반응 같은 걸 보면은 물론 담원의 선전을 기원하는 팬도 많지만 유독 장하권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는 팬들이 좀 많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장하권 선수가 팬분들에게 특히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지 듣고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좀 뭐 좋은 모습 많이 못 보여드려서 오히려 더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항상 올해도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게 느끼고 있고 이번 월즈 가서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아, 네.
<clears throat> 그, 네, 디스이즈 게임 김승우 기자입니다. 그 버더월 선수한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어, 버더월 선수가 저번 롤드컵 결과가 좀 많이 아쉬웠을 것 같은데 혹시 이번 롤드컵에서는 어느 부분을 많이 보완해 놨고 그리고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작년에 이제 마지막 월즈 경기했을 때 되게 긴장해서 이제 좀 말을 잘 못했었는데 이번 월즈 가서는 최대한 소통도 잘할 수 있도록 하고 어, 라인전이 좀 어, 대회할 때 조금씩 무너지는 것 같아서 라인전 최대한 열심히 학원이 형이랑 어, 도와가면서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월즈.
네, 팀원들과의 소통 그리고 라인전에 신경을 좀 더 많이 쓰면서 장하권 선수와 선의의 경쟁을 계속 이어나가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또 질문 아까 손 드신 기자님 계시지 않으셨나요? 네.
네, 코라이즌 e스포츠 강지혜 기자입니다. 쇼메이커 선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곧 덕담 선수가 왠지 롤드컵에서 잘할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전 롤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낸 선수들이 이후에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뭐 그 이전에 좋은 성적을 냈던 기억을 계속 살려서 경기력을 낼 수 있는 게 아닌가. 쇼메이커 선수도 이렇게 생각하시는지 담원기아가 롤드컵에서 호성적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여쭤보고 싶고 또한 그 이번 조에서 다시 한번 이전 롤드컵에서도 자주 마주쳤던, 마주쳤던 지투와 다시 붙게 되었는데 이에 대한 소감도 부탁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뭐 경험이란 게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무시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어, 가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지투 같은 경우는 어, 뭐 아무래도 올해가 좀 작년이나 재작년에 그 지투의 명성에 비해서는 좀 약해진 것 같아서 올해는 충분히 저희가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이 또 있으실까요? 질문이 없으시면은 네네, 윤민석 기자님.
아, 네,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유민석 기자입니다. 저는 캐니언 선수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캐니언 선수 최근에 솔로 랭크에서 순위가 굉장히 높고 어, 일, 이 등 줄 세우기 좀 도전하는 수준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월즈를 앞둔 입장에서 어, 이런 솔로 랭크에서의 좋은 기세가 좀 대회 성적으로도 연결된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두 개는 이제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솔로 랭크는 뭐 좀 크게 엄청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고 그냥 어, 보면서 뭐라 해야지, 그냥 연습 연습하는 느낌이고 어, 대회랑 크게 상관없고 그냥 어, <laughs> 그냥 하는 느낌. 네.
겸손한 답변이셨습니다. 혹시 추가 질문 없으시면은 사진 촬영 시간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혹시 질문 마지막으로 해야겠다 싶으신 기자님 계실까요? 네, 없으시면은 사진 촬영으로.